자, 육십팔 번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육십팔 번. 자, y는 삼 엑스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그러면 삼의 x 빼기 일. y축에 의해서 대칭 이동. y축에서 대칭 이동을 하면 뭐예요? X 대신에 뭘 넣어야 돼? 마이너스 x. 자, 이게 이 k를 지나니까 얼마? 에이씨분의 이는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이죠? 답은 얼마? 이십칠분의 일. 첫 번째 거는 이십칠분의 일이 답이 됩니다. 두 번째, x축에서 대칭 이동하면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x축 대칭 이동하고 그 다음 x축 방향으로 이만큼 빼기 이, 그 다음 y축 방향으로 십만큼 플러스 십 깔끔. 그러면 사 일을 지나니까 일은 마이너스 a에 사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십 넘어가면 마이너스 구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플러스 a는 플러스 삼 아닌 마이너스 삼인데 a가 영보다 크다 했으므로 a는 삼. a는 삼. 육십팔 번의 정답은 삼. 자, 육십구 번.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그럼 삼의 제곱의 x니까 이럴 때는 구의 x라고 해줘야 됩니다. 구의 x에서 빼기 얼마? m. 구의 x로 안 하고 삼의 이엑스에서 하려면 이를 가로치고 x 빼기 m 똑같은 말입니다. 밑에 게 좀 좋겠네. 여기 옆꼴이 돼 있으니까 플러스 얼마? 이게 좋으려나? 상관없어요. 플러스 n 두 개 다 일단 적어놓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n은 일단 무조건 뭐 얼마? 마이너스 일. 그리고 앞에 구분의 일이 나왔다? 그러면 여기가 얼마여야 돼? m이 일이어야 구의 x 곱하기 구의 마이너스 일이고 구의 마이너스 일이 구분의 일이니까 m은 일, n은 마이너스 일, 두 개를 더하면 영. 육십구 번의 정답은 영. 칠십 번. A를 넣으면 삼의 A는 알파, B를 넣으면 삼의 B는 베타. 알파, 베타는 두 개를 곱해야 되죠. 알파, 베타는 삼의 A 더하기 B. 그 알파, 베타가 얼마예요? 이십칠은 삼의 삼승. A 더하기 B는 얼마? 삼. 정답은 삼 번. 칠십일 번.
자, 요거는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됩니다. 대입을 해주면 a의 x 더하기 이는 이 곱하기 에프엑스 더하기 일은 여기 또 대입해주면 됩니다. a의 x 더하기 일 더하기 팔의 에프엑스엑스는 여기다가 대입을 해줍니다. 에이엑스. 그럼 여기는 에이엑스 곱하기 a제곱 이 곱하기 여기는 에이엑스 곱하기 에이 일승 더하기 팔 곱하기 여기는 에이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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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엑스를 다 날리면 a제곱은 이에이 더하기 팔, 이에이 더하기 팔을 넘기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팔은 영, a 마이너스 사, a 더하기 이는 영, a는 사 또는 마이너스 이, a는 사 또는 마이너스 이인데 a가 영보다 크다라고 맨날 주죠. a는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a는 사. A가 사니까 얼마? 에프엑스는 사의 x니까 여기에 삼을 집어넣으면 사의 삼승은 얼마? 육십사. 칠십일 번의 정답은 육십사. 칠십이 번. 칠십이 번은 사의 x와 겹칠 수 있는 것. 첫 번째 기역은 사의 마이너스 x죠. 기역은 사의 마이너스 x니까 사의 마이너스 x는 어때요? 평행이동이죠. 평행이동은 뭐예요? 좌우로 막 이동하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얘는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좌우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얘는 대칭을 해야 되죠. 무슨 축 대칭? Y축 대칭을 해야 되니까 틀린 거예요. 대칭은 안 돼요. 평행이동이야. 니은 사의 마이너스 일에 삼 빼기 x니까 분배 법칙을 해주면 사의 x 빼기 삼이네요. 어라, 얘는 사의 x에서 얼마만큼? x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이 맞으니까 니은은 맞아요. 디귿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에 뭐예요? 마이너스 이엑스죠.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죠. 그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일에 사의 마이너스 x죠. y축 대칭도 하고 무슨 대칭? x축 대칭도 하니까 이건 무려 원점 대칭을 했죠. 이것도 원점 대칭을 했으므로 디귿도 틀렸다. X축 대칭, Y축 대칭, 원점 대칭은 평행이동이 아닙니다. 평행이동은 좌우로 이동을 하는 게 평행이동입니다. 얘는 이에 얼마예요? 이로 묶으면 x 빼기 이분의 일. 그래서 얼마? 사의 x 빼기 이분의 일이죠. 얼마만큼? X축 방향으로 이분의 일만큼 이동했으니까 리을도 맞죠? 정답은 삼 번.
육십육 번, 칠십삼 번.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난다? 엄청 쉽죠? A를 뭐예요? 관계없이니까 이 X 자리에 얼마가 들어와야겠어? 무조건 이가 들어와야죠. <clears throat> X 이가 들어오면 사 빼기 사는 영이죠. A 영승 더하기 삼이니까 A 영승 일이죠. 일 더하기 삼은 사니까 이 사가 되는 거예요. 이 사. 그래서 이 곱하기 사를 하면 얼마? 답은 팔, 이, 삼 번, 이 번이 됩니다. 다음. 어? 점근선이 마이너스 삼이었다. 점근선이 마이너스 삼이었다는 건 y축 방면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하냐면 원래는 y는 영에 있을 거니까. 그래서 일단 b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나왔어요. 삼의 x 빼기 a에 빼기 삼이라는 걸 준 거죠. 그리고 고맙게도 뭐 콤마 몇을 지나는데 영 콤마 영을 지나네. 영 콤마 영을 집어넣으면 영은 삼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넘어가면 삼의 일 승은 삼의 마이너스 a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을 더하면 마이너스 사, 오 번. 십사 번의 정답은 오 번. 이 아니네요. 왜지? 아, 이걸 안 넣었네. Y축 대칭 이동을 한 후를 제가 못 봤어요. 쏘리. 일단 음, A. Y축 대칭 이동을 먼저 했으니까 y는 삼의 마이너스 x, 그리고 거기에다가 뭐다? a만큼 이동했으니까 이 괄호에서 a 항상 이동할 때는 괄호에서 a만큼 가주면 됩니다. 빼기 삼이고요. x 영 콤마 영을 지나니까 영 넣고 영 넣으면 영은 삼의 a 마이너스 삼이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일이네요. a가, 어이구, a가 일이 되니까 일 빼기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칠십사 번의 정답은 삼 번. 다음 칠십오 번. 그래프가 다음과 같다. 에프비는 삼, 에프씨는 육. 이분의 b 더하기 c 얼마인가? 이분의 b 더하기 c는 여기에 있는 중점이죠. 중점이네. 일단 천천히 상관없다. A의 B승은 삼, A의 C승은 육. 두 개를 곱하면 A의 B 더하기 C는 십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A의 이분의 B 더하기 C니까 이분의를 맞추려면 양쪽에 이분의 일 승씩을 해주면 A의 이분의 B 더하기 C는 루트 십팔. 루트 십팔은 삼, 삼, 구, 삼 튀어나갈 수 있으니까 삼 루트 이. 칠십오 번의 정답은 삼 번. 칠십육 번. 대소 비교를 하시오. 얘는 삼의 제곱, 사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삼의 이분의 일 승. B는 삼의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삼의 삼분의 일 승. C는 이 루트 삼의 세제곱이니까 삼의 이분의 삼 승. 가장 큰 거는 얘 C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는 이분의 일이 크네요. 그 다음에 A가 크고 B가 삼분의 일로 제일 작네요. 칠십육 번의 일 번은 B, A, C. 좀 쉽잖아. 다음 영 점 일은 십분의 일에 얼마? 오분의 이 승. 두 번째 백분의 일은 십분의 일에 제곱에 얼마? 삼분의 일이에요. C는 십분의 일에 이분의 삼. 그럼 여기는 뭐예요? 제곱에 사까지 내가 십분의 일에 삼분의 제곱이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죠. 그럼 일단 큰 순서로는 어떻게 돼요? 얘는 십오분의 육, 얘는 십오분의 십. 얘가 제일 크고 얘가 제일 큰데 문제는 밑이 영과 일 사이죠. 그럼 부호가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되면 밑에는 바뀌어야겠죠. 이번에는 A가 제일 크고 B가 그 다음에 크고 C가 제일 작네요. 순서는 A, B, C 이렇게 푸는 겁니다. 칠십칠 번 역함수. 역함수는 별거 없어요. X와 Y의 자리를 바꾸는 거예요. K의 값을 구하시오. 음. 지금 우리가 뭐냐면 지케이를 넣었을 때 삼이 넣어줘. 이 자리를 바꾸면서 역함수가 뭐예요? 에프 삼은 K죠. 얼마나 깔끔합니까? 에프 삼은 얼만데? 이의 삼승이니까 K는 얼마? 팔! 칠십칠 번의 정답은 팔입니다. 칠십팔 번 역함수에 대하여 지팔은 A니까 요거 두 개 자리 바꾸면서 에프에이는 팔, 여기도 자리 바꾸면서 에프일은 B 뭐 하면 되겠죠. 에프엑스는 다음과 같다. 먼저 일을 집어넣으면 에프일인 B는 일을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에 일 빼기 일은 영이니까 일 빼기 일은 영, B는 영, B가 영이고요. 에프에이가 팔이 되려면 팔은 삼분의 일에 A 빼기 일 빼기 일 빼기 일 넘어가면 구는 삼에 얘가 삼에 마이너스 일에 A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일, 구는 삼의 제곱은 삼의 마이너스 A 더하기 일, 얘랑 얘랑 같으니까 넘어가면 이 일은 마이너스 A, A는 마이너스 일, A는 마이너스 일, B는 영. 두 개를 더하면 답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칠십팔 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일.